마이크.
샤론, 오, 그건 정말 아름다운 카드네요. 저도 당신의 업종에 종사해야겠어요. 당신은 비밀이 많은 사람 같아요.
휴대폰 먼저 주세요.
보석류, 현금 또는 고가의 물품에 대한 강도 사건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
이 모든 것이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.
그는 매번 백일 번 고속도로를 따라서 범행을 저지릅니다.
저는 당신에게 사업 제안을 하러 왔어요. 당신은 부사장이지만 파트너가 되어야 해요. 당신 회사가 보험을 드는 고가의 물건들, 마치 그것들을 사라지게 할 것처럼요.
보험회사를 위해 죽지 않을 거예요. 들어오세요.
거리가 시계와 보석을 가지고 있어요. 한 방에 천백만 달러어치가 있어요.
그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.
우리 아빠는 항상 달걀 두 개를 깨야 한다고 하세요.
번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
거의 다 도착했어요. 알고 있습니다.
좋아요. 이제 가도 돼요. 준비 완료.
당신은 지금까지 지켜온 규칙을 어기려 하고 있어요.
깨닫는 순간이 와요. 생각보다 시간이 많지 않다고 느끼지 않으셨나요?